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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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자, 이번 개념은 적금의 원리합계입니다. 적금. 적금. 일정 기간을 두고 계속 돈을 붓는 겁니다. 예금을 계속하는 거죠. 뭐 한 달에 한 번씩 붓거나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씩 붓거나 이렇게 적금입니다. 그래서 적금의 원리 합계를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수불과 기말불이 있어요. 자, 보시면 매년 초에 에이원씩 적립할 때 기수불입니다. 매년 초에 에이원씩 적립해서 우리가 자, 초에 적립해서 언제 탑니까? 말에 탑니다. 이게 기수불이에요. 초에 적립해서 말에 탄다. 기수불. 오케이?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원리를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년 초에 에이원을 적, 적금을 했습니다. 이 년 초에 똑같이 에이원 적금. 삼 년 초에 적금. 음? 정기 적금을 하죠. 그것을 초에 적금해서 N년 말에 탑니다. 딱 기수불입니다. 근데 복리로 준대요. 복리로 준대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N번 적금을 했어. 근데 시기마다 원리합계가 다 달라. 이 에이원을 적금을 한 금액이 N년 말이 지나면 일 년 말, 이 년 말, N년 말 이자를 N번 받습니다. 복리이자니까 바로 일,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복리법입니다. 오케이? 이 년 초에 적금했던 이 에이원의 N년 말의 원리 합계는 얘보다 이자를 한 번 덜 받겠죠? 그렇죠? 일 년 뒤에 넣었기 때문에 따라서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 마이너스 일 제곱입니다. 이해되죠? 삼 년 초에 에이원을 넣었어. 얘보다 이자 한 번 덜 받겠죠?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 마이너스 이 제곱입니다. 이렇게 따다다 넣었어. N년 초에 마지막 에이원을 적금을 했어. 그것의 원리 합계는 N년 말인 거니까 이자 한 번밖에 안 받아. 일 년마다 이자를 주는 거니까 A 일 플러스 R입니다. 그러면 내가 저 원금을 싹 적금을 한 것을 이자를 합해서 싹 받아야 돼. 이것들을 다 합해주는 겁니다. 이것들을 다 합해주는 거죠. 그러면 얘가 무슨 항? 첫 번째 항. 그 다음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n번째 항. 무슨 수열이야? 공비가 일 플러스 R인 공비가 일 플러스 R, 일 플러스 R배씩 커지지 않습니까? 일 플러스 R배씩 계속 일정한 수가 곱해지지 않습니까? 공비가 일 플러스 R인 등비 수열의 합. 이것들을 다 합해줍니다. 첫 번째 항이 얘고 공비가 일 플러스 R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공식으로 딱 쓰면 우리가 자 이렇게 되겠죠. R분의 어? 첫 번째 항이 뭐다? A 일 플러스 R이다. A 일 플러스 R이 첫 번째 항이다. 공비가 뭐다? 일 플러스 R이다. 일 플러스 R씩 커지는 거니까 항수 몇 개? 일부터 N개, N제곱 빼기 일이다. 등비수열합 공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기수불이다.
응? 아, 그 왜 R이야 이거? 분모가 공비 일 플러스 R 빼기 일이잖아요. R 빼기 일이잖아요. 그것뿐에 초항 곱하기 공비의 n제곱 빼기 일. 그러니까 일이 생략돼. R만 남는 거지. 오케이. 이게 기수불 공식입니다. 기수불. 매년 초에 적금해서 N년 말에 타는 것. 느낌 와요? 이것을 파악하셔야 돼요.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이제 매년 말에, 이젠 말에 에이원식 적립할 때 기말불입니다. 이것은 뭐냐? 말에, 매년 말에 적금을 부어서 말에 타는 겁니다. 말에 적금 부어서 말에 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기말불입니다. 그죠? 이것도 한번 표를 볼게요. 자, 일 년 초에 적금 넣는 게 아니라 일 년 말부터 적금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년 늦게 적금 붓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N년 말에 똑같이 타. 아까 일 년 초에 적금 부었을 때는 걔보다 일 년 늦게 넣는 거니까 이자를 한 번 덜 받겠죠. 그래서 A 일 플러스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입니다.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 년 말에 에이원 넣습니다. 얘보다 A 일 플러스 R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입니다. N, 엔 마이너스 일 년 말에 넣는 A, A 일 플러스 R입니다. 근데 얘는요, N년 말에 마지막 A를 딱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N년 말에 집어넣고 N년 말에 찾는 거니까 일 년이 지나지 않았잖아요. 그냥 원금 A 그냥 찾습니다. 이자 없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A 일 플러스 R의 N제곱이 사라지는 대신 A가 늘어나는 겁니다. 차이 이해, 이해되시겠습니까? 어? 일 년 초에 넣었다라면 A 일 플러스 R의 N제곱인데 그게 없어. 일 년 말부터 넣는 거지. 근데 N년 말에 타는 거니까 이자 한 번 덜 받지. 오케이? 대신 마지막에 얘가 추가되는 거지. N년 말에 넣고 그냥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자, 초항이 A입니다. 첫 번째 항이 A고 공비가 일 플러스 R인 등비수열합입니다. 역시 항수는 N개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이것을 우리는 기말불이라고 해요. 기말불. 역시 일 플러스 R분의 일 빼기 첫 번째 항 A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R분의 첫 번째 항 A. 일 플러스 R의 N제곱 빼기 일입니다. 기수불과 기말불의 차이점 아시겠습니까? 기수불은요, 초항이 달라. A 일 플러스 R이야. 기말불은 R분의 그냥 A야. 첫 번째 항이 다릅니다. 이게 기말불이에요. 느낌 오죠? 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됐습니까? 어, 이게 기말불, 기수불, 기수불, 기말불. 이 기말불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이번 개념은 상환금과 연금의 효과입니다. 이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이 배웠던 복리법하고 기말불만 기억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이겁니다. 우리가 먼저 상환부터 할게요. 상환은 빚을 갚는 겁니다. 부채 상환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말할게요. 여러분이 선생님한테 어, 돈을 빌려. 선생님, 어, 또 너무 급해요. 어? 일억만 꿔주세요. 알았어. 꿔줄게. 어? 그래서 응? 그러면 십 년만 꿔주세요. 그럼 십 년 후에 한꺼번에 갚기가 어려우니까 내가 일 년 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갚을게요. 그죠? 그런데 보시면 여러분이 일억을 꿨어? 그럼 선생님, 어, 지금 당장 천만 원 갚을게요. 지금 당장 갚는 거 아니잖아요. 그럼 뭐하러 일억 꿉니까? 구천만 원만 꾸면 되지. 지금 당장 갚을 거라면. 그죠? 일억을 빌렸어. 그러면 일정 기간이 지난 후부터 갚을 거 아닙니까? 바로 당장 갚는 게 아니라. 오케이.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갚을 때는 쪼개서 갚는데 그게 상환인데 기말불로 갚는 겁니다. 기말불로. 왜냐? 잘 보세요. 내가 여러분이 선생님한테 자, 이 이번 일 년 초에 에이원을 빌렸어. 빌린 금액이 에이원이야. 근데 당장 그것을 갚지 않아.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일 년 말부터 갚아. 오케이? 일 년 말부터 갚아. 그래서 이 년 말 해마다 이렇게 이렇게 n번에 걸쳐 갚아. 응? 그러면 이것들을 적금 분다고 생각해봐. 이것들을 싹 합한 게 내가 갚아야 할 금액 전부잖아요. 근데 생각해봐. 지금 일억을 꿨어. 십 년 후에도 일억 갚으면 될까? 그때는 돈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십 년 후에는 이자를 쳐서 갚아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일억 갚은 게 아니라 이자. 이 에이원이 N년 말 후에 갚아야 할 금액은 얼마입니까? 이자 쳐서 갚아야 됩니다. 그 A에 바로 일 플러스 복리이자 R의 N제곱 얘를 갚아야 되는 겁니다. large A가 빌린 금액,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이 갚아야 할 금액. 근데 이 갚아야 할 금액을 에이원씩 기말불로 쪼개서 갚은 겁니다. 쪼개서 이때 이 전체 합한, 응? 적금 붙듯이 넣어가지고 갚으면 될 거 아닙니까? 이 금액과 이 금액, 요 합한 금액과 이 금액이 같으면 이퀄 same same 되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죠? 기말불. 얘는 뭐죠? 복리법. 음, 딱 나옵니다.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은 R분의 A. 기말불. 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과 같습니다. 이게 같으면 빚 탕진, 빚 청산입니다. 청산. 됐죠? 그때 얘가 뭐라고? 요 A가 뭐라고? 빌린 금액. 에이원을 빌렸어. 그러면 얘는 뭐라고? 갚아야 할 금액. N년 후에 갚아야 할 금액. 이자 쳐서 갚, 갚는 겁니다. 그러면 요 small a는 뭐라고? 일정 기간 후부터 매달 갚아야 할 상환금. 부채 상환금. 부금이라고 합니다. 부채 상환금, 부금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대화를 하셔야 돼요. 엄마가, 엄마 어디가? 어, 부금 내러 가. 용돈 줘. 두드려 맞아요. 빚 갚으러 가는데 무슨 용돈을 올려줍니까? 용돈을 줍니까? 엄마 어디가? 적금 타러 가. 어, 타갖고 와서 용돈 좀 줘. 알았어, 기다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용어를 아셔야 됩니다. 부금은 빚을 갚는 거고, 그 다음에 적금은 내가 타는 거예요. 됐죠? 이해되셨습니까? 이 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구조. 됐죠? 이게 상환이에요. 이게 상환이에요. 자, 바로 확인해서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구조 이해하고 한번 해봐. 선생님 풀어줄 테니까. 자, 이젠 연금의 현가입니다. 연금의 현가. 이 현가라는 말이 현재 가치예요. 현재 가치. 이게 무슨 말일까? 어? 연금 현재 가치. 구조 똑같습니다. 상환하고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어, 우리가 요 에이원식, 에이원식 일 년 말부터 에이원식 연금을 받아요. 또 이 년 말에 연금을 받아요. N년 말에 연금을 받아요. 그죠? 근데 그 연금을 쭉 받아가서 살고, 살고 있는데 지금 당장 목돈이 필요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난 지금 당장 몰아서 다오. 그 금액. 현재 다오. 이게 연금의 앞으로 받을 연금을 현재 가치로 받는 겁니다. 연금의 현재 가치, 현가입니다. 음? 근데 어, 이 돈과 앞으로 계속 받을 이 연금액과의 같아야 되지 않습니까? 가치가 똑같아야 되는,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난 앞으로 이렇게 쭉쭉 받, 받으면 N년 말 후에 받을 원리 합계가 적금총이 얘입니다. 얘.
기말불이에요. 기말불. 이만큼을 받는데 얘는 N년 말 후의 가치, 이것은 현재 가치. 시대가 달라. 비교됩니까? 비교가 안 돼. 그래서 이 연금의 현재 가치를 같은 시간대로 이동시켜. 얘가 에이원이 N년 말이 되면 아하, A 일 플러스 R의 N제곱 복리법으로 이만큼 금액이 될 거야. 그럼 이 금액과 이 금액이 같은 기간이니까, 같은 시대니까 비교할 수 있겠죠. 같아야 되겠죠. 오케이? 그때 연금의 현재 가치 에이원을 구하라 이거죠. 이해되죠? 어? 지금 받을 돈이 에이원이야. 만약에 연금을 십 년 동안 받는다 할게. 그럼 십 년 후에는 그 에이원이 이만큼의 가치가 돼. 근데 그것을 내가 십 년 동안 매년 말 동안 받았어. 그것에 합한 가치야. 얘랑 얘랑 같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그것을 이자 빼고 현재 가치로 에이원만 다오. 이겁니다. 오케이? 어, 똑같죠. 기말불, 복리법. 딱 이겁니다. 그때 이 A가 연금의 현재 가치. 이것이 N년 후에 그 현재 가치의 연금 총액. 이것은 연금액이 N년 말 동안 받았던 적금 총액. 합계 총액, 원리 합계 총액. 같으면 쌤쌤. 똑같습니다. 상환하고. 오케이. 의미만 다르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것들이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해됐죠? 이거? 느낌, 느낌 옵니까? 오케이. 연금의 현재 가치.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여러분이 이걸 알고 있다면 확인 문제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고 있다면 어, 나중에는 조금 응용되면 영속연금의 현가가 있습니다. 영속연금의 현가. 이것은 N년 동안 받, 받은 거잖아요. 그것을 무한대로 받아. 무한대로 받아. 영속. 영원히 받아. 그러면 저것을 계산해 보면 일 플러스 R의 N제곱을 나눠볼게. 그러면 A가 뭐가 됩니까? 자, A는 연금 현가는 자, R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분의 A 곱하기 자, 일 플러스 R의 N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영속연금의 현가 기말불에. 그럼 극한을 딱 취해요. Limit N을 무한대로 갑니다. 그 A는 무엇이냐? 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그럼 얘 R분의 일 플러스 R에 기간을 무한대로 보내. 그러면 영속연금의 현가가 나오는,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분의 A 곱하기 얘를 R분의 A 뽑아내고 얘를 여기다가 분배시킵니다. 그럼 뭐가 됩니까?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R에 n제곱분의 일 되는 거 맞습니까? 그죠? 그러면 무한대로 보면 얘가 일보다 크잖아요? 어? 공비가 일보다 큰 거니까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으로 수렴. 그래서 영속연금의 현가는 바로 R분의 A다. 응? 적금액을 어? 이자율로 나눠주면 된다. 이게 영속연금의 현가라고 정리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시겠습니까?